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이 가득 경험되고 누려지며 고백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 깊숙한 곳까지 있는 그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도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이 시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께 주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위로와 안식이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가득 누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 새벽 기도하며 주님의 마음을 구할 때 우리의 가장 깊이 박혀있는 그 기도 제목까지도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덧입혀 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 고백되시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드라마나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어, 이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가족의 사랑, 특별히 부모님의 사랑, 이 아버지의 사랑, 또 어머니의 사랑, 이, 이 사랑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절절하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최근에 방영되었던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도 그 사랑의 이야기로 많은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팍팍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배려를 받으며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배려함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모두가 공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는 병원에서 사랑하고 경찰서에서 사랑하고 재판정에서 사랑하고 식당에서 사랑하고 운동하면서 사랑하고 직장에서도 사랑하고 학교에서도 사랑하는 이 장소만 바뀌지 온갖 사랑하는 이야기로 가득하다는 것이죠. 물론 드라마의 전문성이 부족함을 지적하는 이야기겠지만 저는 이런 사랑 이야기가 그래도 더 재밌고 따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면 좋은데 요즘의 사랑 이야기는 더 자극적이고 폭력적이고 때로는 잔혹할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다양한 형태의 잘못된 모습들은 오히려 상처와 아픔과 더 큰 고통을 만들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것을 사랑함으로 안 좋은 결말을 맞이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되죠. 돈을 사랑함으로 돈만을 쫓다가 무너진 이야기, 명예나 다른 헛된 것을 쫓다가 실패하는 이야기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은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가가 내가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가와 연결됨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 욕심을 사랑한다면 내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며 무엇을 쫓아 무엇을 채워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인 백십삼 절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시인은 자신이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선포하며 이 시를 시작합니다. 아마 이 시를 쓰던 당시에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지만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따르며 순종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법과 계명이 아닌 자신의 욕심을 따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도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겉과 속이 다른 이 표리부동한 사람들의 모습들을 지적하며 시인은 오직 주의 법을 사랑하겠노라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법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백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언제 가장 행복하십니까? 언제 가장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게 되십니까? 재정이 충만할 때, 하시는 사업들이 계획대로 잘 진행될 때, 자녀들이 형통하게 잘 지내고 있을 때, 가족들 모두가 건강하고 무탈할 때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 느끼시나요? 돈에 쫓겨본 사람은 어, 넉넉한 재정이 얼마나 큰 힘인지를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질병이나 큰 병으로 인하여 아파하고 고통스러웠던 사람들은 어, 건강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얼마나 큰 복이고 평안인지를 알게 된다고 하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누려야 하는 평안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방금 전에 읽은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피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을 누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허락된 가장 큰 복일 것입니다. 오늘 어떠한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심방을 하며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면 기도 제목이 없는 가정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죠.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멀리서 봤을 때, 겉으로 봤을 때는 몰랐던 그 속 사정들, 속 이야기들을 듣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 말 못할 어려움과 진짜 큰 아픔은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혀서 홀로 애통해하는 많은 성도님들도 보게 됩니다. 정작 진짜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은 나누지 못하는 것이죠. 정말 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은 그냥 홀로 감당하며 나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오직 우리의 은신처 되시며 피난처 되시며 방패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과 선한 위로가 삶 가운데 가득 고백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은혜 안에서 날마다 말씀을 더 사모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결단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또다시 찾아오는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날마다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인생이면 참 좋을 텐데, 흔들리지 않고 그냥 굳건하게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면 너무나 좋을 텐데, 언제나 그 사랑은 진짜와 거짓을 구분하며 더욱더 분명하게 다져지며 견고해지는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검증해 간다는 것이죠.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누군가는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며, 누군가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나아가 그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나의 은신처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여전히 자신의 신앙을 흔들리게 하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백십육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백십칠 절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내 삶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 아직은 다 해결되지 않고 해석되지 않은 인생의 아픔과 어려움과 문제와 고단함 속에서 내가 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처럼 흔들리지 않고 표리부동하지 않으며 오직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다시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만 붙들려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시인은 내가 흔들리는 모든 요소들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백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백이십이 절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나와 토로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 쏟아 부으십시오. 이 땅에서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갈 힘과 용기와 지혜가 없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따라 살려고 어느 정도 흉내내어 보지만 오히려 더 큰 아픔과 어려움과 고난이 밀려오는 우리의 삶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들고 나오는 것입니다. 심지어 시인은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백이십사 절 주의 인자하신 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백이십오 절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분명하게 알아서 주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전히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오니 주의 말씀을 깨닫기에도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고난과 고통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깨닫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 말씀만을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모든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구하며 나아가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통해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백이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그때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그 마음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해결되지 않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며 하나님까지도 의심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때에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어려움과 아픔을 토로하며 쏟아부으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깨닫는 인생 되게 해달라 기도할 때에 우리는 주의 마음을 깨닫고 그 고난이 해석되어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말씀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함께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하나님을 더 밝히 알아가고 더 분명하게 깨닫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의 삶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